자, 에프엑스, 이차함수 에프엑스라는 게 있어요. 다음과 같대. 자, x에 대한 방정식이 있는데 예, 두 근이 나와 있어요. 즉 x, 얘네들이 x절편이라는 의미네. 자, 그러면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어, 함수식, 함수 에프엑스, 즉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함수식을 만들 수 있다. 자, 두 근의 합이 뭔가요? 이죠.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는 모르는 상태에서 두 근의 합이 이니까 x의 제곱 빼기 이엑스라고 쓸 수 있겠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팔이다. 이렇게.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어떤 정보가 있는지 봤더니 범위를 주었고 최대값에 대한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A는, A는 일단 우리가 양수인지 모르는 상태니까 놔두고요. 이 뒤에 있는 녀석의 대칭축, 즉 꼭지점의 x좌표를 찾아보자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얘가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찾아보시면 x가 일이라는 걸 알게 돼. 그래서 대칭축이 일이라는 걸 아는 상태니까 그래프 그리는데 어려움이 없죠. 이렇게. 그래서 대칭축 여기가 x가 일인 상태입니다. 자, 근데 마, 플러스 오에서 팔까지죠? 그럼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어딘가에 일이니까 이쯤이 오일 거고 이쯤이 팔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얘가 x의 오고요. x가 팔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만 본다? 저 영역에 있는 이 그래프만 바라본다. 그리고 등호가 들어있기 때문에 등호가 들어있기 때문에 둘 다 이러한 상태야. 그러면 최대값이 팔십이랬죠? 자, 그런데 얘는 기본적으로 이걸 안 썼네. 기본적으로 우리가 a가 영보다 크다라는 전제 조건으로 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요때, 요때가 최대값 팔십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x에 팔을 대입해 보면 a에 팔, 팔에 육십사, 팔이 십육, 마이너스 팔, 여기다 팔을 대입하는 거죠. 그러면 요게 뭔가요? 음, 요게 몇이어야 한다고요? 팔십이어야 한다고요. 자, 그럼 얘가 몇입니까? 이십사죠? 여긴 사십만 남지? 따라서 a가 이라는 걸 알게 돼. 그렇죠? 그러니까 문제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음, 아직까지는 음, 문제가 없고요. 자, 두 번째 이번에 a가 음수라고 생각을 해보자는 거야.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립니까? 뒤집히지. 이렇게 뒤집힐 거야. 자, 그러면서 대칭축은 이미 알고 있죠. 어, 대칭축.
일이라는 걸 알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그래서 얘는 x가 일인 겁니다. 그쵸? 근데 우리가 오에서 팔까지라는 범위를 갖고 있다고. 그러니까 오에서 팔까지니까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오인 지점, x가 팔인 지점. 그러면서 우리는 어디만 바라봐? 여기를 보는 거죠. 근데 최대는 어디야? X가 오일 때였던 겁니다. 자, 그래서 x에다가 오를 넣어보시면 a 하고요. 이십오, 오, 이십 이렇게 돼. 그래서 결국 칠 에이가 되는 거죠. 이게 몇이라고요? 팔십이라고요. 그러면 a 값은 칠분의 팔십이 나오죠. 근데 a가 음수라 했으니까 불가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없다는 거고, 앞에서 구한 이 a가 이라는 게 가장 적합한 a 값인 거죠. 자, 따라서 에프엑스를 우리가 구했네요. A가 이죠. 두 배의 x의 제곱 빼기 이엑스 마이너스 팔. 이게 에프엑스고 에프 마이너스 오니까 대입을 해보면요. 자, 두 배에 오, 이십오 플러스 십 마이너스 여덟 해서 얘가 팔십, 이십칠이 돼요. 그래서 두 배 하면 오십사라는 결과를 얻게 되겠네요.